개부담스러워.
죄송한데 골드 실버즈가 아니라 그냥 패트와 매트.
이제 알았구나.
저희 바보 아니에요.
저희 바보 아닙니다.
<laughs>
바보다, 진짜 바보다. 이게 바보가 아니면 그게 바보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너무 영광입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저도 새 친구는 항상 이거 환영이긴 해서.
예.
아니, 소개시켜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물청소할 겸.
좋은데요?
헤헤헤헤.
어제 그럼 물청소 이렇게 3명이서 한 거임?
치맥님 포함해서 했어.
치밍님까지.
진짜 꽃밭에서 살았구나 어제는.
아, 꽃밭인가?
우리 약간 매네라즈.
<laughs>
매너라즈, 매너라즈.
힘들면 힘들었지 이게 꽃밭은 아니었는데.
왜? 송강이가 초롱이님이라고 타로 봐주시는 분 계시잖아.
아, 초롱님.
초롱이님 것도 봐도 돼요?
응.
해서 아, 나 상관없지 하고 봤는데 초롱이님이 나한테 럭키는 마르지 않는 샘물이니까 빨대를 꽂지 말고 송유관을 꽂으라 했었어.
어.
오, 오.
<laughs> 와우!
그런 얘기들.
파이프로 꽂아라.
괜찮은데? 저는 그냥 송곳니 꽂으면 안 될까요?
아, 직방이긴
다이렉트로?
다이렉트로, 예, <laughs> 저는.
하네. 아, 맞네.
괜찮지.
왈도쿤 무말랭이 되는 거야?
그럼요, 그럼요.
<laughs>
양쪽에서 먹을 거니까.
예?
<laughs>
예?
네.
좋은데?
약 금파이프, 은파이프로 해가지고.
그
아, 진화하셨어. 찍는 걸 이제 다른 걸 찍기 시작했구나.
좋네, 좋네.
그렇죠, 그렇죠. 금파이프, 은파이프.
난 딱히 반대는 아니야.
너희들 이제 나 꽂으려는 순간 내 구멍 개수 보고 놀란다.
아, 저 그거 들었어요. 치지직 대표 현무암이시라고.
아, 현무암이시지.
너희들 황금 편지 걸린다, 내 거 보면.
제가 잘 피해서 꽂을게요.
게임합시다.
<laughs>
야, 이거 3일째네요.
연구 보면서 놀고 있더라고.
골드실버즈들은.
좋다는 거임. 나는 너무 행복하다는 거임.
아니.
왈도쿤도 행복하지.
저희 좋으시죠, 도쿠님?
왈도쿤도 행복하지. 대답 안 해줘.
짱이 있고 모텔이 있어요. 어디 갈래요?
모텔이요. 왜요? 아니, 왜?
아, 그래요.
아니, 물어보셔서
예. 아, 이거 이상하게 아니야.
아,
이상하게 아니야. 우리 모텔 갈까?
그래요? 아, 예?
네, 우리 모텔 가요.
그래, 우리 모텔 가자. 어. 아, 뭐야. 한 번쯤은 낭만이긴 해, 이런 모텔.
모텔이 낭만이시군요.
약간 미드나 이런데
도콘이 모텔 왜 이렇게 잘 알아?
모텔 자랄이네.
아, 그 히로는 빠삭해.
모자랄.
<laughs>
아,
<laughs>
그래.
새벽에 러끼님, 배비꼬님, 왈도쿤님과 모텔로.
네?
예?
Let's go.
아, 맞긴 하잖아요. <laughs>
난 좋아.
뭐 틀린 말은 아니죠.
예.
왜 수영장 항상 이런 푸른색이야?
네? 근데 거기가 약간 노란색이면 들어가기 싫지 않을까요?
그렇지.
그렇게 초록색도 좀 그렇긴 하겠다.
응. 그래서 아마 파란색으로 해놨을 거예요.
난 사실 빨간색도 들어가고 싶지 않을 것 같아.
근데 궁금한 게 도콘이랑 어떻게 알게 됐어요? 하렌님은?
나?
감사하게도 저희 회사 사장님이 도쿠님 친구라서
내 친구야.
에? 누구?
저 얄란님이라고 한번 데려와 봐라 해서
아.
데려와 봐라는 아니고
무섭다. 데려와 봐라.
한번 해봐라.
아, 한번 해봐라.
무슨 이상해요 그거는.
<laughs>
나 되게 묘했어. 막 내가 인간 언저리 된 것 같아.
아, 말씀해주세요.
<laughs>
에이, 도쿠님 정도면 그거 할 수 있죠.
나 완전 인간 언저리였어.
어제 그 신전이 진짜 빡쳤는데.
갑자기 지하 오픈되고 들어가는 건가요?
이것도 모텔 문 열릴 수 있다.
함께 들어가나요?
개소리예요.
<laughs> 에?
야, 배비꼬 왜 그래?
아유.
말투가 되게
뭔가 좀 야식꾸리했어요. 뭔가 수상해요, 저기.
전 밥 마저 먹을게요.
<laughs>
뭐 무서워.
약 먹었니?
난 준비됐어.
약을 안 먹은 게 아닐 수도 있어요.
닥쳐. <laughs> 뭘 준비됐다는 건지 모르지만 일단 닥쳐. 내가 미안하니까 닥쳐줘 일단. 왈도쿤 이 새끼 그냥 댄짐. 지가 노리는 여자들은 전작 지를 안 봄.
<laughs>
다 지의 심장을 노림. 뭐야 진짜 댄지잖아. 아무도 나 자신을 원하는 사람이 없는 거야? 다 내 유튜브만 원하고. 아, 합방하지 말 걸 그랬어.
알면 줘.
근데 도쿠님 그렇다고 해가지고 저희가 도쿠님을 노리는 건 그건 그것대로 좀 그렇지 않으세요?
그건 맞긴 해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유튜브를 노리겠어요.
아까 모텔이랑 어디 있다 했지?
극장.
짱도 쉽지 않을 것 같긴 하네요.
모텔 극장 좋은 조합이지.
그렇죠.
응.
지금 가장 수상했어요.
아니 그냥 좋은 조합 아니야?
너무 좋은 조합이죠.
아니, 좋은 점이죠.
무슨 조합인데, 그게?
데이트 딱 좋은 조합 아니?
아, 이 자식.
그런 코스로 다니신 거죠?
예? 제가요?
<laughs>
저요?
어.
이론을 어디까지 배운 거야?
저 보건체육 만점이거든요?
오케이.
보건체육이요?
보건체육에 원래?
<laughs>
보건체육에 극장 갔다가 모텔 가라고 가르치나요 혹시?
미치겠네. 아니, 모텔 갔다가 극장 갔을 수도 있잖아.
아, 그 반대인가?
갔다가 후열로 영화 보는 걸 수도 있잖아.
아, 후열로 영화를.
야, 모텔 알찼다.
어.
야, 후열 뭐 할래?
<laughs>
<laughs> 이 새끼.
<laughs>
나라 깜찍이 돌아가네. <laughs>
됐는데 왜 네트워크 문제가 터지지?
제가 초대해볼까요?
네. 자꾸 네트워크에서 막혀요. 안 돼.
그렇게 됐다, 은도끼.
아, 그러네.
아, 왜 그래, 금도끼!
<laughs> 오늘 모텔은 나 혼자 갈게.
어? 그래, 혼자 가라. <laughs> 절대 혼자 가라.
<laughs> 너 빼고 갈게. 노가리보다는 청소가 하고 싶은 하렌이었다.
청소가 너무 하고 싶다. 문 열어, 제발.
문 열어!
문 열어이.
우리 하렌 은 파이프 꽂아야 된다고.
파이프.
송곳니 꽂아야 된다고. 앙!
이렇게 하면 가지나?
가진다.
지금 로딩 돼요.
나 완전 초반이야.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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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쩔 해줄게.
아하, 쩔이다, 나이스.
쩔 해주면 자리가 좀 나는 건가요?
그렇다고 해서 쉽지 않음.
아, 마성이 온나 어렵네요. 일단 멀리서 지켜봐야겠다.
아, 그런 거 없어요.
한 걸음 뒤에 항상 기억해주세요.
뒤에 항상. <laughs> 그러면서 본인 어필.
<laughs> 뭐야.
개부담스럽네, 진짜.
무슨 멘트야, 무슨.
<laughs> 골드실버즈 상시 대기 중.
상시 대기 중입니다. 언제든.
개부담스러워.
죄송한데 골드 실버즈가 아니라 그냥 패트와 매트 아니에요, 이거.
<laughs> 저희 바보 아니에요.
이제 알았구나.
저희 바보 아닙니다.
<laughs>
저희 바보 아니에요.
아, 바보다.
어허.
진짜 바보다. 이게 바보가 아니면 그게 바보.
야, 이 배트와 하트라니.
대단하네요.
마찬가지인데? 나 지금 하렌의 길을 걷고 있는데?
골드야, 잘 가라.
안
그렇게 됐다.
돼! 안 돼!
하하.
정말 온 세상이 억간다, 그지?
아, 진짜 너무한다. 좀 열심히 하려고 그러는데 왜.
우리 좀 잘 되자.
아, 좀 진짜 잘 돼야겠다.
여러분들은 그런 말투 없어요?
무슨 말투요?
반 피르피르 뭐 이런 말투 마냥.
뭐라고요? <laughs>
끝에 난 이거 힘들다 피르 뭐 이런 거 마냥 그런 거 없어요?
제가 무슨...
죄송해요. 저희 도쿠니가 이렇게 씨박불어서요.
<laughs>
그게 뭔데 씹도가.
준비하는데.
아니, 뭐 페코페코도 아니고 그런 게 왜 있어요?
아, 진조 뭐 이런 거 없어요?
저 어차피 반반이라 그런 거 없습니다.
진조인이라. 아, 없어요?
예.
제가 대신 죄송합니다.
실망이다.
아니, 뭐 이런 거 가지고 실망까지.
지금이라도 어떻게 만들어 볼게요.
아니야, 아니야, 됐어.
말 뒤에마다 나 피곤하다 피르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요?
아,
귀여운데?
귀여운데?
어?
괜찮은데?
계속
<laughs>
괜찮은데?
하시죠?
밀고 갈까?
나름 수요는 있을 것 같긴 해. 그런 거요.
청소 재밌다 피르.
좋은데요?
귀여운데?
이게 맞나?
나는
처음에만 어색한 거지 계속 하다 보면 육회 마운틴 그러니까?
나는 그러면 99 할게, 그럼.
저 나 큰일 날 것 같다, 피르.
그런 말 하지 마라, 999.
너, 아니다.
이렇게 하는 거 아니냐고, 999.
넌 전혀 스윙하지 않아.
<laughs>
이 여자 이상하다, 피르.
이거 아니란 말이야, 999?
<laughs> 조만간 골드 가겠는데, 피르.
맞겠냐고.
그런 말 하지 마, 999.
혼자 남겠는데, 피르.
나 혼자는 안 죽어.
<laughs>
난 혼자는 안 죽을 거야, 999.
일단 내가 같이 죽을 것 같진 않다, 피르.
너도 이태리라서 그렇게 안전하진 않다.
이태리 정도면 괜찮지 않나?
두 사람은 문제하지만 최강이잖아.
<laughs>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또 봬요.
돈 알짜배기로 잘 벌었다.
좋아요.